We are going, 우린 going through.
우리 그
통과 지, 지나고 있다는 말은 겪고 있다는 얘기죠. 우린 겪고 있는데 어, 지구 세계적인 온난, 지구 온난화를 겪고 있고 그리고 어, 싸우는데 뭘 싸우는 거야?
세계 온난화? 그리고 싸운다? 해로운 영향,
어, 해로운 영향, 지구 온난화의 해로운 영향과 싸우기 위해서, 네, 싸우기 위해서 있는데 뭐가 있어?
음, 긴급적인 필요,
긴급, 긴급한 필요가 있죠. 근데 어떤 필요?
보존, 에너지를
보존할 필요, 물을, 에너지를. 에너지를 아껴서 지구온난화를 좀 막자는 얘기지, 그지? 네, 그 다음에 놀라운 것은 뭐냐면 that 이하인데 우리는 방법을 찾을 수 있죠.
이 것은 우리는 찾을 수 있다.
에너지 보존의 방법을 찾을 수 있지.
에너지를 보존
뭐 하는 동안?
구하는
어, 우리 자신에게서 몇몇 돈을 절약해주는 동안에.
돈을
여기선 save는 절약하다 맞겠죠. 우리는 시작할 수 있는데 우리 지역에서 집에서 시작할 수 있죠.
우리의 집을
뭐 함으로써?
플러그 뽑는 건가?
플러그를 뽑음으로써. 어떤 전자장비의 플러그를 뽑음으로써 뭐 같은 티비나 DVD 플레이어나 그런 것 같은 것들을 뽑는 거죠.
티비나 디브이디 플레이어나 어
뭐 하고 있을 때?
우리가 사용 사용되어지지 않고
그들이 사용되어지지 않고 있을 때. 이런 타입의 전자의 지배 장치들은 에너지를 소비하죠.
정 장치
뭐일지라도 그들이 꺼져 있을지라도.
그들이 켜지지 않을 거야. 그러나 플러그는 꽂힌다.
그러나 여전히 어, 플러그가 꽂혀 있을, 있다면 뭐 했다는 거? 전기 사용하고 있다는 얘기지. 그죠? 바꾸는데 뭘 바꾸는 것?
작은 연습?
작은 연습, 이게 연습이라는 표현도 있지만 관행이라는 표현도 있고 관행. 뭐와 같은 관행?
어, 핸, 했는데?
매, 그, 매, 그, 걸, 거는데 세탁을 어디에, 어디에 거는 거야?
어, 그, 사,
자연건조.
Air drying에 거는 거죠. 아, 저, 그 뭔지 알겠지? 그, 그, 그냥 말리는 거죠.
자연건조.
뭐 대신에?
사용한,
드라이어를 사용하는 대신에, 건조기를 사용하는 대신에, 그런 것이 에너지를 절약해 주죠.
그, 구하, 절약한다. 그리고
그리고 걷는 것, 또 자전거를 타는 것, 근처의 장소로 가는 자전거를 타는 것, 뭐 대신에, 뭐라기보다는, 차를 사용하기보다는 그것은 또 다른 에너지 절약 습관이죠.
사용하는 것. 또 다른 에너지 습관이다.
그죠?
우리는
우리는 이해해야 되는데, 사실을 이해해야 된다.
에너지를 보존하는,
에너지 보존이 우리의 손에 닿는 곳 안에 있다는 얘기죠. 뭐 한다면, 우리가 만약 단, 우리가 단지 participate, 참여하다죠.
만약 우리가
참여하고 그리고 알맞은 것을 한다면, 뭐 하기 위해서?
보존하는 것을.
에너지를 보존하기 위해서 알맞은 것을 한다면 그럼 우리가 할 수 있는, 도달할 수 있는 범위 안에 있다는 얘기죠. 네, 그러니까 뭐 하는 거? 간단한 에너지, 에너지를 보존해서 지구온난화를 막을 수 있다 이 얘기지. 그지?
네, 이번.
네, 그럼 답 몇 번? A번. 에너지 보존하는 것을 돈을 절약할 뿐만 아니라 환경도 절약해준다. 답은 A번.